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뉴스는 강원도 춘천의 한 유치원에서 벌어진 아동학대 논란입니다. 학예회를 앞둔 5살 아이가 선생님에게 맞았다고 주장하면서 시작된 사건인데요. 하지만 선생님은 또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목격자도 영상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나온 이 상반된 두 주장을 뉴스에 근거해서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무엇이 사실이고 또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지 함께 분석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아이들의 이야기부터 들어보죠. 5살 A양의 부모에게 털어놓은 내용이 이게 아주 구체적이더라고요. 학예회 연습을 안 하고 딴짓했다는 이유로 교무실로 불려가 배를 걷어차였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배를 맞고 뒤로 밀려났고 아파서 우는 동안에도 선생님이 계속 혼냈다고도 덧붙였어요.
아,
그래서 부모님이 바로 CCTV를 확인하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좀 막히기 시작합니다.
CCTV에 뭔가 문제가 있었나요?
네, 하필이면 사건이 일어났다고 지목된 그 교무실의 CCTV가 이게 녹화 기능이 없는 사실상 모형뿐인 상태였습니다.
아, 정말요?
네, 복도 CCTV를 통해서 아이가 교사와 함께 교무실에 들어간 사실, 딱 거기까지만 확인이 됐죠.
정말 답답한 상황인데 그런데 이 과정에서 또 다른 피해 아동이 드러났다고요?
네, 바로 그겁니다. B군 역시 교무실에 들어갔다가 울면서 나오는 모습이 복도 CCTV에 찍힌 거죠.
그럼 그 아이도?
네, B군은 부모에게 배를 강하게 3번 걷어차였다고 말을 했고요. 심지어 이전에는 선생님에게 가위로 손가락을 잘라버리겠다는 이야기도 들었다고 털어놨다는 거예요.
가위로 손가락을요?
이 발언은 다른 아이들도 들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와, 결국 두 아동의 부모가 해당 교사를 신체적 그리고 정서적 학대 혐의로 고소한 상황이군요.
네, 그렇게 된 거죠.
자, 그럼 이번엔 교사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교사는 모든 의혹을 아주 강하게 부인하고 있다고요?
네, 교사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아이들에게 위협적이거나 부적절한 행동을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교무실에 데려간 것은 맞지만 그건 훈육이 아니라 격려와 지도 차원이었다는 거죠.
격려와 지도요?
네, 예를 들어 A양에 대해서는 감정이 순간적으로 복받쳐서 대화 도중에 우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대화를 중단하고 아이를 안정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꾸중이나 질책은 전혀 없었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럼 그 가위로 손가락을 자르겠다는 충격적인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명했나요?
그 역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이의 손가락 빨기 습관을 고쳐주기 위해서 위생교육을 했을 뿐이고 오히려 부드럽게 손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도왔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목격자 없는 공간에서 벌어진 정말 완전히 상반된 두 개의 주장만 마주하게 된 셈이네요. 유치원은 해당 교사를 즉시 분리 조치했고 교사는 현재 병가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지점은 이 사건이 증거 없는 주장이 맞설 때 우리가 과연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는 겁니다. 현재 경찰은 해바라기 센터에서 진행된 아이들의 진술 녹화 내용을 토대로 사건을 검토 중입니다.
아, 그 진술 내용을 분석하고 있군요. 결국 법적인 판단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기는 것 같아요. 직접적인 증거가 없는 이런 밀실에서 아이의 진술과 어른의 주장이 충돌할 때 진실을 규명하는 과정에서 아이의 목소리와 어른의 방어권, 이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
네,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